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 다음 주에 가족여행을 가게 되어서 제가 폴라로이드, 스퀘어 폴라로이드를 가지고 있어서 스퀘어 필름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20개씩 들어있는 두 박스를 주문했어요. 총 40개를 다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유분으로 더 챙겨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룹 수업 시간에 아이들과 함께 만들려고 모기 퇴치 방향제 팔찌를 만들기 위해서 주문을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이거는 그 전에 개봉을 했는데 이렇게 아이들과 투표를 해서 돌고래 모양 팔찌를 만들기 위해서 10개를 주문했어요. 그리고 잘못 주문해서 지금 석고를 따로 샀어요. 그래서 이 팔찌 안에 석고랑 오일을 넣어서 섞어서 아이들과 함께 만들 예정입니다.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는 아이들과 함께 만들 교재용 석고를 주문했습니다. 이거는 1kg예요. 1kg. 가루가 엄청 새는 건가? 가루가 나오네요. 다시 넣어놔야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오일. 모기들이, 이런 해충들이 시트로넬라라는 이 오일 향을 싫어한대요. 그래서 와우. 이렇게 시트로넬라 오일도 같이 주문했어요.
저는 30ml를 주문했습니다. 끝!